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MBN 스페셜 방송 불타는디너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21일 방송된 MBN 불타는트롯맨 종영 스페셜 방송 불타는 디너쇼에서 top7과 식스맨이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시청률은 순간 최고 8.0%, 전국 7.2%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멤버들이 노래와 춤 대결을 펼친 후에는 국민대표단의 고백을 듣고 신청곡을 불러주는 뮤직 토크쇼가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단합대에 당시 노래방 승부가 공개되었고 top7이 국민대표단을 향해 사랑의 고백을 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수찬의 사랑쟁이 무대로 디너쇼가 완벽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한편 불타는 트롯맨은 스핀오프 예능 1탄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와 2탄 불타는 장미단 만원의 행복을 방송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스페셜 방송 불타는디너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